칠월 십팔일 금요일 마감장과 함께 시총 상위 육백 대 기업 중 이번 주 한국 증시를 이끈 상승 탑 파이브를 살펴보겠습니다. 오 위 에이치피에스피 상승률 삼십칠 점 팔 퍼센트, 주초시가 삼만 삼천이백오십 원, 주말 종가 사만 오천팔백 원. 상승 이유는 반도체 열처리 장비 수출 호조. 포인트 요약은 차세대 장비주 강세 지속. 한 줄 멘트로 에이치피에스피, 나스닥보다 더 뜨거운 반도체. 사 위 엘엑스세미콘 상승률 삼십팔 점 일 퍼센트, 주초시가 십사만 육천이백 원, 주말 종가 이십만 이천 원. 상승 이유 오엘이디 반도체 수요 증가와 외국인 강한 매수. 포인트 요약은 디스플레이 수혜와 저평가 turnaround. 한 줄 멘트로 엘엑스세미콘, 반도체는 죽지 않았다. 삼 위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상승률 사십이 점 사 퍼센트, 주초시가 팔만 칠천사백 원, 주말 종가 십이만 사천오백 원. 상승 이유는 양극재 수요 확대 기대와 기관 연속 매수. 포인트 요약은 이차전지 소재 수급 반등. 한 줄 멘트 에코프로머티리얼즈, 이차전지 부활의 신호탄. 이 위 청담글로벌 상승률 오십 점 일 퍼센트, 주초시가 육천이백삼십 원, 주말 종가 구천삼백오십 원. 상승 이유는 수출 회복 기대와 저가 매수 유입. 포인트 요약은 화장품 오디엠 수출 기대주. 한 줄 멘트 청담글로벌, 중국 뷰티 기대감 다시 온. 일 위 펩트론 상승률 오십삼 점 육 퍼센트, 주초시가 십구만 천칠백 원, 주말 종가 이십구만 사천오백 원. 상승 이유는 뇌질환 치료제 임상 발표 기대감과 기관 수급 유입. 포인트 요약은 신약 기대 및 기술적 반등의 외인 매수세. 한 줄 멘트 펩트론 바이오 랠리의 중심에 섰다.